안녕하세요, 술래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clears throat> 찬비딸기님의 말처럼 편집자를 구하려고 합니다.
한 여자에게 두 번째 고백을 하는 날이거든요. 그녀에게 다시 찾아가려 합니다.
왜 제가 그런 생각을 했냐면 <sighs> 찬비님과 싸우는 영상이 있었죠?
과연 그녀가 제 마음을 받아줄까요? 오늘은 왠지 느낌이 좋습니다.
그게 바로 카톡 영상이었는데
자존심도 다 버리고 두 번째 고백 하고 싶은 말이 많아도 생략할게.
그게 찬비님 이름이 찬비딸기님 이름이 나왔더라가지고요.
멋지게 나 변할게. 오늘부터 다시 매일 겨누와 진짜처럼 멋진 사랑을 해볼래. 널 위해 방 안에서 틀어박혀 고백 연습. 너만을 위한 세레나데 노래도 연습.
그래서 제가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 편집이 갑자기 안 돼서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걱정하지 마 용기를 내자. 서툰 편지 쓰고 코드랑 고민형 공급.
편집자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랑했던 시간도 그토록 꿈결같던 시간도 모두 전부 다 잊을 수가 없는데.
잠시만 수첩하고 연필 좀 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있는데 카메라 가진 곳이 없어요.
All day 너만 생각해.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수첩을 찾아왔는데 였다가 적을 예정이에요.
어제 또 밤을 새웠네 girl. 가슴이 답답해 잠 못 이루는 밤에 어떤가요?
수첩이 왔는데 빈 게 있길래 그냥 였다가 적었는데
그댄 괜찮나봐요. 하루하루 그대 추억에 젖어 힘이 드네.
이거 볼펜을 써야 되기 때문에 잠시만요. 네, 볼펜을 가지고 왔는데 잠시만요. 검정색 볼펜인데 제가요 편집자를 구하거든요. 이렇게 썼는데 글씨가 바르지 않아도 <coughs> 이해해주세요. 근데 편집자는 일단은 중고 이렇게 썼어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네. 이걸 편집 잘하는 사람?
응! 잉크가 조금 날렸어가지고요. 잠시만요. 네, 지금 별이나 하트로 해놓은 거는 진짜 잘 봐야 되는데 색연필이 두꺼워가지고 잘 별을 못 그렸거든요. X 필요 없고 초등학생 5 별표 쳐놨고요. 중요한 거. 가위질 못하는 사람 필요 없고 가위질 잘하는 사람 필요 있잖아요. 그래서 별표 쳐놨습니다. 편집하는 보상 인스떡말 래핑지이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기 때문에 별표를 쳐놨고 <clears throat> 저 또래 5 가능입니다. 별표 중에서 쳐놨고요. 꼭 제 또래가 아니어도 돼요. 느낌표. 이건 뭐냐면 그냥 보통 중요하다는 거 뜻으로 하트를 해놨어요. 편집 잘하는 사람이 왜 왜 별표가 돼 있냐면 편집을 잘해야지 보상도 더 많이 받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편집 잘하는 사람이어도 그래도 다른 사람들보다 못하는 사람이 있고 더 잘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최대한 잘하는 사람을 뽑아서 더 보상을 많이 해줄 겁니다. 편집자 구한다는 것을 썼어요. 그리고 제가 피아노 이거 덮어놓고 찍는 거여가지고 조금 wrapping가 흔들릴 수가 있어요. 조금 비치네요. 그쵸? 뒤에 양면인데 이렇게 된 걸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 편집자 구함 이거 잘 보시고 댓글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 빠이빠이. 많이 오세요. 빠이빠이.